안녕하세요. 미성년자를 위한 TV, 미자TV의 미자언니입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대치동의 은마상가인데요. 은마상가 내 터줏대감인 만나분식에 다녀왔습니다. 아침 일찍 가서 튀김이랑 떡볶이를 준비하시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이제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원래는 B코스를 시키려고 했어요. 왜냐면 만나분식이 모듬을 많이 시키고 정식을 많이 시킨다고 해가지고 시키려고 했는데 그 사장님께서 이렇게 많이 시키려면 B코스랑 모듬 코스 시키는 것보다는 따로따로 시키는 게 낫다고 해가지고 떡볶이 2인분이랑 튀김 2인분이랑 그리고 순대 2인분 이렇게 시키고 떡꼬치 2인분 이렇게 시켰어요. 떡꼬치가 만나분식의 트레이드 마크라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이걸 꼭 시켰어요. 여기가 진짜 특이한 게 떡꼬치를 꼬지에 꽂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떡튀김 형식으로 하더라고요. 순대도 이렇게 섞어서 시켰어요. TMI로 허파를 제일 좋아합니다. 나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떡을 이렇게 오뎅이랑 싸서 먹어야 돼요. 떡볶이는. 맛있어. 저 초등학교 앞에서 먹었던 맛이에요. 헐, 진짜 신기하다. 이거 먹고 떡꼬치 한번 먹어볼게요. 소스를 잔뜩 찍어서. 근데 진짜 갓 튀긴 거라서 진짜 맛있다. 그리고 떡꼬치에서는 약간 강정 소스 맛이 나요. 닭강정 소스 맛인데 좀 더 달달한 느낌? 그렇게 맵지 않아요. 그리고 튀김은 김말이, 고구마 튀김, 계란 튀김도 있어요. 그리고 오징어 튀김. 여기 만나분식 오징어 튀김이 진짜 맛있대요. 그리고 여기 야채 튀김도 있어요.
이렇게 5종류가 들어있어요. 원래 이렇게 튀김 범벅을 또 해주시는데 저는 따로따로 했어요. 따로 드시고 싶으시다면 꼭 따로 달라고 말씀드려야 합니다. 김말이를 여기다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김말이도 진짜 맛있다. 김말이 잘못 튀긴 집 가면 진짜 퍽퍽한 집 있거든요. 당면이 그냥 와그작 와그작 씹히는 집이 있는데 여기는 완전 부드럽게 씹혀요. 여기다가 순대도 넣어볼게요. 순대를 또 떡볶이 소스에도 찍어. 아, 이리요. 오늘의 해계 음료는 페퍼민트입니다. 왜냐면 저 아까 커피 마셔가지고 <laughs> 카페인에 중독될까봐 페퍼민트로 시켰어요. 이거를 마시면서 한번 오늘의 총평과 회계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회계합니다. 오늘 만나분식 다녀왔는데요. 만나분식에서 뭘 시켰지? 떡볶이랑 순대랑 그리고 떡꼬치랑 튀김도 시켰어요. 튀김 종류가 진짜 다양했는데 그중에 제일 맛있던 거는 김말이가 제일 맛있었어요. 김말이가 당면이 부드러우면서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게 좋았어요. 떡볶이는 쌀떡이었는데요. 쫀득쫀득한 감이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씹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양념이 진짜 놀라웠던 게 제가 초등학교 때 먹었던 거랑 진짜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깜짝 놀랐네. 그리고 만나분식이 제일 중요한 거는 포장보다는 드시고 가세요. 포장은 식으니까 별로 맛이 덜할 것 같아요. 제일 베스트는 바로 떡꼬치였습니다. 떡꼬치가 이렇게 한 번만 튀기는 게 아니라 한 번 튀기고 한 번 이렇게 털고 한 3번 정도 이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아주 맛있었습니다. 중간 소스가 아니라 약간 강정 맛이 나는 그런 좀 소스였어요. 그리고 특이했던 게 떡꼬치랑 떡볶이 떡이랑 다르다는 것. 다음번에 먹어보고 싶은 순대볶음. 아, 순대볶음 못 쓴 게 너무 진짜 한이 된다 진짜. 왜냐면 저 옆 테이블에 있었던 분이 진짜 막 순대볶음 먹어보다 아, 존맛탱 존맛탱 이러셨대요. 근데 제가 그거를 캐치를 못한 거예요. 아, 다음번에 순대볶음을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어디 갈까요? 다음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